오늘은 제가 미니백에 어떻게 제 소지품들을 수납해서 다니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음, 대충 이렇게가 제가 가방 속에 거의 항상 넣어 다니는 건데요. 음, 이거는 코치 카드 지갑이고요. 이거는 이어폰을 수납한 파우치예요. 이렇게 수납해서 다닙니다. 그리고 핸드크림. 근데 이제 날씨도 좀 따뜻해지고 추운 겨울이 지나서 핸드크림을 꼭 필수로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한테. 그리고 휴지. 휴지가, 어, 꼭 필요해요. 어, 화장실 휴지 없을 때 당황스럽잖아요. 그럴 때라든지 제가 겨울엔 또 콧물이 주르륵 났었거든요. 그럴 때 닦아내야 돼요. 그렇게 코를 훔치기 위해서는 이 포켓 미니 티슈 필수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파우치인데요. 되게 작아요. 그쵸? 카드 지갑보다 작아요. 되게 미니 파우치고 연남동에서 천 원에, 천 원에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플리마켓에서 구매를 했고 열면 제 화장품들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릴리바이레드의 그 뭐죠? 오일 캡처 팩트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필요할 것 같아서 넣어둔 알콜솜.
그리고 견본 사이즈의 틴트를 넣어 다닙니다. 이 파우치에는 네, 딱 수납하기 적당한 것 같아가지고 이것이. 그 다음에는 또 휴지입니다. 저는 겨울에는 코 찔찔이었기 때문에 휴지가 꼭 필수였는데 만약에 이 사이즈를 수납하지 못하는 가방을 맸을 때 네, 휴지 넣어두면 유용하죠. 이 정도면은 어, 딱 좋아요. 미니백에 넣기에.